헌법재판관 임명, 여야 합의 없이 가능한가? 이십육 일 한덕수 권한대행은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을 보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유가 바로 여야 합의. 그는 황교안 권한대행의 사례를 들며 여야 합의 없이는 임명 못한다고 주장했죠. 실제로 황 대행은 탄핵 심판 뒤에 헌법재판관을 임명했지만 그 이유는 대법원에서 추천이 늦어졌기 때문, 여야 합의가 안 되어서가 아니었죠. 그리고 이번에 국회에서 선출된 헌법재판관 세 명 다 여야 합의로 추천된 분들이에요. 그런데 한 대행은 여야 합의 없다며 임명을 보류한다고. 우원식 국회의장은 이를 두고 여야 합의 핑계를 대는 건 궁색하고 옳지 않다고 비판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대행은 여당의 입장에 맞추기 바쁜 것 같네요. 이런 상황에 헌법재판소 구인 체제가 정상 작동해야 한다는 국가기관의 입장은 무시된 채 권한대행의 결정은 또다시 지연되고 있습니다. 한상혜 교수는 헌법재판소의 기능을 빠르게 정상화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일이라고 비판했어요. 여야 합의, 헌법재판소 정상화, 과연 헌법 수호가 먼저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셈법이 먼저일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